안녕하세요, 루나사입니다.
공정한 플레이.
오늘 카타리나고요. 상대가 뭘지 봤는데 미드 이즈네요. 미드 이즈 상대를 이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걱정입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싸울 준비 됐나?
아, 저격을 하하. 아, 이게 돌리고 싶어서 근데 이게 만나기 쉽지 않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랑 비슷하게. 아니다, 근데 이 자유랭크는 티어 상관없이 좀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정확히 짚어줘.
일단 돌리는 사람이 워낙 없다. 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돌리는 사람 빠지죠. 한 명 부족.
마음에 들어.
한 명 부족하다. 잘했다. 한 명이 부족해서. 다 왔으면은 또 어떻게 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렐리아 대 제이스. BJ 코코래요, 코코.
목표는 벌써 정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꽝이님 리븐 진짜 잘하시던데. 리븐 밴해야겠다, 그러면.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꽝이님 걸리면은 리븐 밴해야지. 리븐 말고 다른 거 다 잘하시지만 리븐 밴해야겠다. 이즈, 미드 이즈. 카타리나가 힘든 캐릭입니다.
흥미롭군.
힘든 캐릭이라 좀 걱정이긴 한데 열심히 한번 상대해볼게요, 열심히.
왜냐고?
때려도 우리 편은 안 때려, 미니언이. 나만 얻어맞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런 구도 나오면 안 되는데. 미니언을 못 먹는 구도.
돌이킬 수 없어.
CS 못 먹는 구도 나오면 안 되거든요. 계속 때린다. 때려라, 얘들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흩날려라. 천둥군주였으면 죽었다. 아하, 이름 먼저 찍으니까 너무 힘들군요.
흥미롭군.
이 미드 이즈가 이래서 좀 까다롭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때려, 얘들아, 때려봐. 어이씨, 플래시 안 썼으면 죽었죠, 이거는. 아, 이거 이분이 와가지고 쓸 수 있으니까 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집 가겠습니다. 아까 이분 일로 와가지고 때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집에 와서 템을 뭐 사냐? 살 게 없네요. 아, 이것부터 가야 되나?
공정한 플레이.
갈 게 없으니 요거부터 가겠습니다. 미드 이즈가 너무 세네. CS 차이만 안 벌어지면 되는데, 땡기는 쪽으로 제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처음에 생각을 잘못했어.
마음에 들어.
아, 맞아. 신발 있었는데? 그쵸. 300원 신발 있었는데. 아, 이거, 원래 AD가 많으니까? 괜찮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게.
Q farming만 하면 되는데.
퍼스트 블러드.
매부 못 봤어요, 제가.
돌이킬 수 없어.
고기 다 먹었다. 야, 이거 먹기 힘든 건데. 와, 이렐이 안 밀리네요, 제이스한테. 오히려 솔킬각을? 오히려 솔킬각을 보시고. 여기서 좀 CS 좀 많이 합시다. 여기서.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말을 하기가 무섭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편이 끝난 거야? Kill?
어서 덤. 목표
나이스. 튀겠습니다. 안 보이죠? 오케이, 저기 있네요.
싸울 준비 됐나?
합류 싸움에서는 저희가 조금 이득을 봤네요. 저도 힘들었는데 저 킬 먹어가지고 CS 이번에 다 먹으면은 더 좋은 그림이 나오겠죠? 한 10마리 정도 쌓인 것 같은데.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잡을 겁니까?
공정한 플레이.
와감해요. 야비하게 막타만 먹기.
싸울 준비 됐나?
지성. 지성. 죄송하다고 삽시다. 아이, 미안하네, 갑자기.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미안해지네. 내가 전멸, 아니구나. 내가 전멸 뺀 게 아니구나. 내 전멸이 빠진 거구나.
뚜뚜뚜뚜뚜.
무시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가야겠는데, top? 가야겠는데, 이거. 뚜두두두두.
정확히 짚어줘.
뭐 하나 받고.
얼간이나
아하, 저기 있었구만. 무서운 친구야. 또 오나?
목표는 벌써 정해.
갈게요. 이거를 왜 가냐면은, 이블린 봐주는 거예요, 이블린.
흥미롭군.
어허, 이주공까지. 나이스! 오케이. 어허, 좋다. 랭가님 쓸어보셨어. CS 20개 차이 나긴 하는데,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 소식은 안 들리는군요.
마음에 들어.
신발 살걸. <laughs> 300원으로. 더 좋은 템이 나왔을 텐데. 54개 일단 2kill 먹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끊길 수 없어.
<laughs> 오, 더블 킬. 랭가님이 엄청 크시는데요. 이즈님 포기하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오, 아직 5렙이거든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오케이, 겁만 주자. 오케이, 겁주기 성공. 6렙이 아니라서, 할 수가 없어요.
확인.
정글 캐리 싸움이네. 6kill 1death랑. 미드가 뭘 해야 되는데, 제가 뭘 하고 있질 못하네요, 지금. 6렙이라도 찍어야 되는데.
얼간이나 망설임이다.
들어가면은 이블린이 괴롭히려나?
친구는 가까이, 혼란스럽게.
살려주마. 살려주는 걸로 합시다. 27, 22. 오, 살았다. 오,
적을 처치.
나이스. 좋습니다. 아하, 좋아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위험했어. 굉장히 매서웠어. 죽을 뻔했는데 그냥 알아서 해줬다. KD, kill 포인트는 없네요. 없지만, 이렐리 뭐 알아서 잘하고 있고, 렌가님이 그냥 아주 그냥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즈님이 아예 그 스펠이 없어가지고
역적들을 위해 피를!
힘들지도 몰라. 이블린님 마뎀이거든요. 마뎀이니까 시모를 가기에는 좀 오반가?
목표는 벌써 정해.
시모를 가기 좀 오버일 수도 있을 것 같고, top이 안 보인다고 합니다. 미드 쪽이 제일 만만하거든요, 지금 상대는. mid no death네, 나? 다행이다.
돌이킬 수 없어.
저 no death임. 그나마 다행. 집에 가야지.
정확히 짚어줘.
무리 안 할 거야, 나는. 무리 절대 안 할 거야. 야비하게 할 거야. 아주 야비하게. 저걸 밀고 집에 가네. 뭐 요런 느낌으로. 아주 야비하게 조금씩 조금씩 할 겁니다. 저거 이거 왜 샀나요? 나중에 저기 조냐 템으로 바뀝니다. 총검부터 갈 거고요. 조냐 하이템부터 먼저 사면 되지 않았나요? 나이스! 와, 6kill 먹은, 서로 6kill 먹었는데, 오, 물렸네요? 와, 서로 6kill 먹었는데, 레벨 차이가 3이나 났네요, 3. 까비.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딜이 이거 되게 세. 또 집 가야 돼? <laughs> 지금 집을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닙니까? 상대 없거든요, 뭐. 압박합시다. 이블린 부활했는데.
능력이 되니까.
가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Nice, top 솔kill. 야, 요걸 이렇게 버스로 비비나.
목표는 벌써 정해.
나이스! <laughs> 낚시 인생. 우와!
제압되었습니다.
죽으셨다니.
싸울 준비 됐나?
와, 근데, 레벨이 9야, 근데, 와. 근데 신기하다. 저렇게 QQ 해가지고 저 대시하는 거. 와, 렌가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나신데요?
정확히 짚어줘.
손도영 사랑해. 나도 너 사랑해. 도영이가 누군지 몰라도 저런 아이디 하면은 헤어지면은 되게 난감하거든요. 물론 자기 본인일 수도 있어요. 손도영 씨가. 손도영 씨가 본인일 수도 있는데 저렇게 하다가 헤어지면 굉장히 난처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특히 옛날 카트라이더 막 SE 누구누구 막 그런.
마음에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뭐야.
적을 처치.
나이스. 좋습니다. 밀까요 그냥? 아싸리 밀까? 탈리아 서포터도 딜이 굉장한 친구지만 오, 나 때문에 죽을 뻔했네. 아, 이거는 뭐 죽으면은 저 친구 탓이지. 내 탓은 아니지. 미드가 아파요.
돌이킬 수 없.
그러니까 뭐에 죽은지 그냥 죽은 것 거예요. 그냥 맞아 죽으심. 자연스럽게 조냐 가야겠네요. 템이. 야, 이렐이 제이스가 이런 취급 받는 친구는 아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포불. 제이스가 원래 저런 취급 받는 친구는 아닌데. 너무 아깝다. 모든 게 완벽했는데.
기대되는군.
피닉스님 반가워요. 오늘도 반가워요. 반가 반가.
돌이킬 수 없.
앞비전 그런 거 안 쓰겠지 당연히. 아, 이거 근데 이블린 느낌이야. 저 무빙이 이블린 느낌이야. 안 가겠습니다. 와, <laughs> 날아가면서도 칼질을 하시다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는 이블린 느낌이라서 안 갔어요, 일부러. 믿거나 말거나. 무서워서 안 간 거 아니고요. CS 많이 차이 나지만 뭐 킬을 많이 먹었으니까 그걸로 뭐 괜찮다고 생각합시다.
공정한
아, 플래시까지 쓸걸. 이거 센스 플레이로 잡을 수 있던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잡고 이쪽으로 하고 탁 이렇게 했으면 되는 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인성이라니. 요거는 제가 센스가 약간 부족했네요. 이쪽 하고 한 대만 덜 맞았으면 되는데. 탁 하고 일로 탄 다음에 궁극기 썼으면은 오다가 맞아 죽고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았을까.
싸울 준비 됐나?
늙으면은 <laughs> 늙은 건, 이게 생각을 안 한 거지, 내가. 생각을 거기까지 못 한 거라. 아쉽네요. 플래시 뺀 걸로 뭐 만족하죠? 이제 복수합시다. 다 컸으니까 복수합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안치코처럼 하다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좋다. 꿀리면 져야지. 쓰레쉬 형 다 먹네, 저걸. 복수했습니다. 나쁜 녀석.
더블 킬.
이블린 녀석한테 제가 단디 복수를 했습니다. 질 진짜 세죠. <laughs> 카타 짱 세죠. 템 요거 하나 요거밖에 안 나왔는데. 카타가 이래서 좀 밴을 많이 당합니다, 요새. 페이커도 카타 많이 하고. 요 캐릭은 쓸 수 있겠다.
포탑을
옛날에 탈론 많이 했는데 요새 안 하시죠, 탈론? 페이커, 이거 페이커, 아니, 카타리나 하시죠, 요새? 요새는 또 안 하시더라고. 에코 하시더라고, 에코. 미드 에코 하시던데.
군.
카타가 그만큼 좀 딜이 좀 세다. 요 정도? 요 정도. 저같이 피지컬 딸리는 사람도 <laughs> 좀 할 수 되게 쉽게 할 수 있죠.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쉽고 세다. 병, 뿅, 뿅. 이블린 오면은 같이 죽을 수도 있는데, 탈진도 있거든요, 상대. 제이스도 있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까비. 잡았으면 완벽했을 텐데. 주주주. 아! 저걸 맞추다니. 애쉬궁같이 그런 변수가 있는 게 되게 까다로운 것 같아. 변수가 있다는 게. 정화를 쓰려 했는데 살까?
포탑을
살았네요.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이거는 아쉽게 됐다. top 2차 밀면은 그래도 못 밀 것 같은데, 무시하고 때리나요? 야, <laughs> 무시하고 때리시네. top 2차까지 밀고, 와, 요게 이렇게 되나?
파괴했습니다.
베인을 죽이려고 했는데 베인을 못 잡은 게, 잠깐. 스턴 먹히고, 톡, 톡, 톡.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해, 잘해.
능력이 되겠다.
잘해. 저 피로 살아가시네요. 역시 이렐리아. 옛날에 이렐리아랑 그 잭스 1대1구도 많이 나왔었는데. 피지컬 싸움. 옛날 그 진정 실력가들이, 이거 렝가님이 완전. 이번 렝가는 그거 없나요? 이번 렝가는 좀 버그가 없나? 옛날 렝가는 뭐 할 때마다 이게 버그 생겨가지고. 이번 렝가는 좀 그런 얘기가 좀 조용하네요. 버그가 생겼다, 뭐 그런 말이 좀 조용해가지고. 궁 써서 가시는 건 아니겠죠? 여기 적진이라고 친구. 말하지 않아.
정확히 짚어줘.
아, 그래요? 그 프로그래머들이 제일
돌이킬 수 없어.
그 버그 돌려막기. 프로그래머들이 많이 하시는 <laughs> 버그 돌려막기의 피해자였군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습니다.
포탑을
그러기 프로그래머들한테 좀 돈 좀 주셨나? 돌 던지는 친구, 탈리아라는 친구입니다. 탈리아라는 친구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친구도 작년에 나온 신캐, 작년에 나왔으니 이미 신캐가 아닌가? 그래서 작년에 나왔던 캐릭이에요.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여러분, 신기한 거, 이거 뭐, 거기 다 나온 건데, 인면에 다 나온 건데, 신기한 거 보여줄게.
전장
이렇게 깔고, 여기다 와드 이렇게 순보를 탁 타면은 넘어가집니다.
당했습니다.
뭐, 모두가 아는 팁이겠지만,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깨알 알려주는 시간.
제압 더블 킬.
아, 별 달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오, 진짜. 내가 가서 죽은 건가? 아니야, 상관없지. 나랑 상관없이 다 죽으신 것 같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쿨감을 먹을까요, 내가? 오, 랭크 15kill이야. 나보다 7kill이나 더 많으셔. 이번 판은 다행히 뭐, 죽질 않았네요.
베스가 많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정확히 짚어줘.
먼저 와드부터 받고, 궁극기 나중에 쓸 거예요, 궁극기는.
흥미롭군.
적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이 갑자기 튀어나왔어. 이블린과 상관없이 잡을 수 있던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방금전에 궁금해서 나갔다 오셨어요? <laughs> 근데 뭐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구원으로 때리고, 원래 미니언 원래 안 맞을걸요? 근데 왜 맞은지 모르겠네.
공정한 플레이?
네, 베비가 아니면. 저는 베비가 아니기, 일반 BJ이기 때문에 다음 판에서 뭐 트위치 다 동시 송출 가능합니다. 근데 트위치 이번에 정책 바뀐 거 보니까 트위치 도네이션 받는 거 있잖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네이션 받는 게 원래 그 다른 데 그 동시 송출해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제 안 되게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1월 26일부터인가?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지.
어차피 저는 뭐 트위치 <laughs> 상관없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그 점점 자신만의 그걸 구축해 가려는 것 같아. 아, 그러겠네요. 칼 주울 때. 아이, 울게 박수 그냥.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콤보가 많이 꼬였어요. 단검을 한 번 덜 주웠어. 총검도 안 쓴 것 같네요. 점화도 있네. 왜 점화는 왜 안 썼냐? 오? 조금만 더. 0.1초만 더 빨랐으면은. 이거 게임 모르겠는데? 아, 알겠다.
돌이킬 수 없어.
뭐 깨졌구나. 점화를 맨날 까먹네. 점화를 까먹어서 점화를 시켜야겠다. 머리 점화를 시킵시다. 유튜브로 방송하고 트위치 시스템으로 돈 받는 시스템을 많이 사용해서 그래요. 아,
목표는 벌써 정해졌어.
트위치가 그 도네이션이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재밌긴 하더라. 아프리카는 뭔가 채팅이나 뭐 그런 미션이나 뭐 그런 걸로, 아니면 뭐 백두산 그런 걸로 좀 어떻게 관심을, 이목을 끌 수 있는 반면에 트위치 도네이션은 그 영상 도네도 가능하고 읽어주는 게 되게 잘 만든 거야.
능력이 되죠.
잘 만들었죠. 유튜브는 뭐 올해 좀 괜찮게도 바뀐다고 하는데 유튜브 어떨지 모르겠네요. 뿌리열매 먹자. 이것도 먹고, 이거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 더 먹죠. 이거 나눠 먹읍시다. 이거 제가 다 먹겠습니다.
얼간이는 망설이는 거야.
그냥 욕심쟁이니까. 저 악마의 열매라고 부르거든요. 악마의 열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근데 베인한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한테 이거 쓸리는 각인데요. 잘못하면. 우리 평짱, 난 살았다.
돌이킬 수 없.
이주 궁에 우리 모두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번에. 릴리아님이 죽을 수도 있고요. 야, 잡았어. 끝났나, 기? 천천히 할게요. <laughs> 타워 쳐도 건물 피가 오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오르네요. 그냥 바론 때문에 오르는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젠장. 돌핀 일로 갔구나. 같이 있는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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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뭘 바란 걸까요? <laughs> 아, 맞아. 다음 팟 도네도 읽어줘요. 천만 팟을, 예를 들어서 피닉스님이 천만 팟 쏘시면은, 피닉스님이 천만 팟을 후원하셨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펑. 잠깐만, 역전 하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 뭔가 이게 좀 불안한디?
공정한 플레이.
뭔가 조금 불안한디요? 아, 그리고 다음 분, 여러분 다 아시고 있겠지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왜 라일라이 안 가요? 라일라이가 저렴하니까 가야겠네요.
외모도 능력이 되죠.
라일라이가 그 최종템에서 내려왔잖아요. 주문력이 감소됐고 체력도 감소됐고 해가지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은비님 반가워요.
그 카타가 AP 개수가 높은 챔프라 높게 바뀌어가지고 최대한 AP 많이 확보하면 좋거든요.
정확히 지켜줘.
좋은데 최종템으로 가기에는 뭔가 좀 애매하다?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안 갑니다. 데캡이랑 좀 더 시너지를 올리려면은
적은 혼란스럽게.
라일라이보다는 뭐 다른 템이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잘 안 갔는데, 순보랑 그런 조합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라일라이가.
뭐
아마 뭐 은빈이 왜 자다가 깼어요? 새벽 2시인데 꿀잠 자야지. 순보 개수가 있긴 한데. 우와, 마무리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근데 이게 패시브에 AP 개수가 많이 붙었거든요. 근데 거의 지금 리메이크 카타가 밤이 끝자락도 괜찮아 보인다. 리메이크 카타가 이제 패시브 딜로 넣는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AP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전형 그냥 제 생각만 보면은.